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제가 보름 살기를 하려고 집을 빌렸습니다. 와, 짐 한 짐 들고 올라온다고요. 라라라라. 여기가 바로 밥 해가지고 먹는 데예요. 와, 진짜 제가 여기 보고 반해가지고 요 자리를 예약했어요. 짜잔! 요 부엌에 반해가지고요. 식기랑 있을 거 쫙 다 있어요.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 거실 겸 방 겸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기 오면 볼라 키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쪽에 진짜 너무 햇빛이 잘 들어와가지고요. 지금 엄청 따뜻해요. 와. 그리고 요 마루 이런 거 좋아합니다. 요자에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여러분 큰일 났어요. 캐리어가 잠겨붙어요. 비밀번호가 기억이 안 나요. 요쪽에 요 동그란 부분 요쪽에 이래가지고 했는데 쑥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하고 아무 일이 안 일어났어요. 어떡하죠? 저 어떡하죠? 아, 난 모르겠다. 캐리어 잠겼을 때, 캐리어 잠겼을 때 작은 구멍이 있다고? 그 구멍에 볼펜 넣었는데 안 되는데. 어. 아, 아, 옷이 이 안에 다 있는데 왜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지? 마지막에 썼을 때가 언제지? 잘 한번 생각해보자. 침착해, 침착해. 아! 아니, 브랜드명을 필기체로 휘갈겨놔가지고 이거 어디 건데 이거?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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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렇게 눌리고 이게 쭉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 네. 짜잔! 추리닝으로 갈아입었어요. 엄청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입을 옷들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일단 겉옷이랑 잠옷이랑 뭐 이렇게 지금 정리해놓고, 그리고 지금 시간이 벌써 다섯 시예요, 여러분. 다섯 시. 오기 전에 점심을 먹고 왔는데 이 고발 몇 번 오락내리락 하고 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난번에 고흥에서 남해 유자 막걸리 사가지고 캠락했었을 때 유자 막걸리 사가지고 먹었었는데 억수로 맛있더라고요. 자, 가봅시다. 우와, 너무 예쁘다. 더 늦기 전에 얼른 가서 저녁거리 사야겠어요. 왜 초조해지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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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브 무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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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여기 사는 동안 유산소 운동 엄청 많이 되겠어요. 그럼 여러분 배고프니까 바로 부추전을 만들어 봅시다. 부침가루는 들고 왔죠. 와, 이건 시골이라고 하나 물이 막 얼마나 찬지 막 손 다 얼어보이네. 찬물 반 개. 물이 택도 없네. 물을 더 부으지. 이 파리 새끼가. 저는 기름 많이. 기름을 듬뿍. 최대한 얇게 바싹하이. 뒤집. 뒤집. 오! 오! 오케이. 우후. 한 번 더. 에헤이, 새우가 이탈했군요. 맛있겠쥬? 왜? 뭐? 미안해. 흔, 흔들어야 되는데 근데 막걸리는. 짧지만 남해 살이를 시작한 기념으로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한잔 하세요. 쫑! 눈동자에 건배.
음. 아, 유자 막걸리는 향이 아주 그냥. 오늘 만든 저는요, 새우가 막 투머치하게 들어가서 투머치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전 먹을 때 간장에다가 참기름에다가 깨 이렇게 부숴갖고 그렇게 먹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초장도 맛있는데 저는 간장을 좀 더 좋아해요. 선생님들부터 한 입. 음. 음. 지금 밤이라 가지고 다 깜깜해요. 다들 일찍 주무시는가 봐요. 일찍 일어나시고. 저희 외할머니 댁도 안동 되게 시골인데 어렸을 때 놀러가고 하면 엄청 일찍 주무시고 엄청 일찍 일어나셔서 밭에 나가셨거든요. 그때 생각나네. 원래 전 만들 때 소금을 안 넣었거든요. 근데 오늘 소금을 좀 요리를 좀 넣으니까 확실히 뭔가 그냥 기본 간이 돼서 맛있어요. 안 찍어 먹어도 맛있다. 그치만 초장에도 한번 찍어서 먹어봐야겠죠? 생다. 음! 원래 저는 집에 있을 때 노래를 켜놓거나 아니면 티비를 항상 켜놓거든요. 티비가 안에 있긴 있는데 뭔가 안 켜게 되네. 유자 막걸리는 향이 되게 압도적이어서 이런 뭔가 꽃향? 이런 과일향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싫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전 맛있지만. 시골 가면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성격이 뭔가 집에 쉬고 있거나 가만히 있으면 되게 온전히 쉬지를 못해요. 아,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어, 어, 뭘, 뭘, 뭔지 알죠? 약간 그런 성격이라 가지고. 근데 시골에 오면 일단은 할 게 없으니까, 그리고 뭔가 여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오고 뭐 집 나르고 뭐 정리하고 이렇게 한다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봤는데 내일부터는 좀 슬로우 슬로우로 한번 즐겨볼라고요. 아, 내일은 낚시하러 갈 거예요. 바다 보이는데 안 갈 수 없지. 아, 낚시해서 보리멸 먹고 싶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저번에 저 원조했을 때 보리멸 보내주는 거 보고 보리멸 다음번에 잡으면 꼭 무라고 그래가지고 화로도 샀거든요. 보리멸 구우려고 잡아야 될 텐데. 아직은 오늘 처음 와서 이 집이 조금 어색한데요. 며칠 지나면 익숙해지겠죠? 뭔가 많이 한 것 같지 않은데 뭔가 많이 한 것 같으면서도 지금 누우면 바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막걸리도 한 잔 딱 했으니까 눈 팍 팍 바로 꿈나라. 아, 얼마 전에 또 꿈에서 하... 그건 다음번에 얘기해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Good night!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